O.
저는 어디에 있을까 생각해 봤습니다. 어떤 학자는 사랑이 살다의 명사일 것으로 추측하기도 합니다. 또 어떤 책에서는 생각할 사와 헤아림을 의미하는 한자 양을 조합해서 사랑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사랑을 해보신 분은 공감하시겠지만 사랑을 하게 되면 상대방의 모든 것을 헤아리게 되고 자꾸 생각나기 때문에 헤아림과 생각을 합쳐서 사랑이라고 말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컴퓨터 자판으로 사람을 입력하려다가 실수로 삶이라고 입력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사람에서 살짝 받침을 바꾸면 사랑이 되고 사람에서 모음을 또 슬그머니 빼면 삶이 됩니다. 일상에서 주고받는 사랑이라는 말이 어디서 왔는지는 모르겠지만 서로 나눌 수 있는 마음 안에 우리의 삶이 있다는 걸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11월 둘째 주입니다. 따뜻함을 나누고 사랑을 나누기에 참 좋은 계절입니다. 여러분에게 사랑 가득 담아드리고 싶은 여기는 시흥시 정왕 이동의 정이마을 방송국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이마을 방송국 마을 DJ 이정숙입니다. 오늘 정이마을 포커스 이렇게 준비되었습니다. 여러분의 13월의 월급 연말정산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제 슬슬 한 해 마무리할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직장인들에게 꼭 필요한 정보 저희가 전문가 모시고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일부 백대현과 함께한 세상 이야기 코너에서 세무 전문가 한 분과 함께 연말정산 이야기 나눠볼 거고요. 여러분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면 실시간 댓글로 궁금한 사항 올려주시면요. 저희가 바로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부에서는요. 우리 정의마을의 미녀 공무원 우리 박은하 사무장님 나오셔서 우리 마을 소식 전해주는 시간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백대영과 함께하는 세상 이야기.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 귀한 분 오셨어요. 우리 마중물 컨설팅 대표이자 경인 세무회계사무소 사무장이신 이승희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네, 오늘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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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네요. 예.
네.
<laughs>
<laughs> 네, 백 작가님, 어이구, 반갑습니다. 예.
아, 예.
네, 그렇죠.
2주 만에 뵙네?
잘 지내셨죠?
그렇죠. 아, 예. 덕분에 잘 지냈습니다.
예. 지난주에 우리 특별 방송 때문에 못 나오셨잖아요.
맞아요. 네.
엄청 허전했어요, 이쪽이. 안 계시니까. <laughs> 네.
그러셨어요? 감사합니다.
예, 자리를 꼭 지켜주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예, 두 분도 인사 나누시죠?
네, 안녕하세요. 유명한 작가님을 뵙게 돼서
<laughs>
아유, 사석에서 몇 번
반갑습니다.
아, 그러세요?
뵀었는데, 아, 예, 회계 때문에 한번 뵀었어요. 근데 예, 정말 멋지십니다.
세무, 예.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그렇군요. 그래요. 우리 저 이 대표님, 우리 저기 카메라가 저쪽에 보시고 시청자들 인사 잠깐 해주실까요?
아.
<laughs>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마중물 컨설팅 대표 이승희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박수 한번 쳐드릴까요? <laughs> 이게 방송이니까 좀 긴장되시죠? 또 어떠세요?
근데 정이마을 방송국이 워낙 유명해서 너무 궁금하기도
아,
역시.
했었는데요.
네,
<laughs>
와서 보니까
방송을 아세요. 보니까 <laughs> 방송을 아시네요.
그러네요.
아우, 네, 감사합니다.
아주 좋습니다.
예. <laughs> 그래요. 우리 이제 오늘 오프닝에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연말정산 이야기 좀 해보려고 해요.
네.
그 매년 그 연말이 되면 그 직장인들이 연말정산에 관심을 이렇게 갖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연말에 하는 건가요? 언제 하는 거예요? 이게 연말정산이?
연말정산은 정확히 말씀드리면 1년의 급여를 받은 후에 내년 2월 28일까지 신고하게 되어 있는데, 네, 아직 멀었죠.
네, 네. 멀었네요. <laughs> 네.
근데 대부분 이제 직장인들이 13월에 급여라고 생각을 하시다 보니까 미리 준비들을 많이 하세요.
네, 네. 아.
그래서 11월 달부터 홈택스라든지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알아보실 수 있는 방법들을 국세청에서 제공하고는 있습니다.
아.
아,
아, 그래요?
네.
그렇군요.
그럼 미리 알아보면 알고 준비하면 좀 더 도움이 되는 건가요? 많이.
그렇죠.
아, 그래요.
네.
잘 됐어요.
네.
<laughs> 좋아요. 그러면 근데 이게 직장인이면 다 하는 건가요?
네, 연말정산은 직장인이라고 하면 전부 다 하게 되는 거고요.
네네.
본인들이 진행하시는 건 아니고 대부분 재직하고 있는 회사에서 연말정산을 진행하게 됩니다.
네, 그렇군요.
저는 그 자영업자라 그 연말정산에 대해서는 약간 개념이 좀 떨어지는 편인데, 좀 안 하면 어떻게 되는
네. 네.
아, 근데 자영업자도 해요?
거예요?
연말정산?
자영업자는 연말정산 대상은 아니고 종합소득세 신고
안 한 것 같은, 그쵸.
아.
대상이십니다.
5월 달에 하는 거.
네.
예, 그렇군요.
그렇군요. 똑같은 소득세인데 근로자의 소득세는 12월, 네, 근로소득세, 자영업자는 종합소득세 이렇게
네. 근로소득세. 네. 네.
어쨌든
하는군요. 예.
네.
안 하면 어떻게 돼요?
연말정산은 안 하시게 되면 여러 가지 불이익이 있는데요.
음. 음.
내가 공제를 서류를 갖춰서 받을 수도 있고 또 추가의 납부세액이 나오시는
어.
<gasps> 또 더 낼 수도 있어요?
분들도 있으세요. 네, 독신이신 분들은 네, 예전에 그리스에서는 독신세가 있었습니다.
아이고.
아, 그래요?
결혼을 안 하면 세금을 더
<laughs>
어머나.
내는. 그런데 현재의 대한민국도 비슷합니다.
아, 그래요?
똑같은 급여를 받는 근로소득자였을 경우에 배우자가 있는 근로소득자와
네.
어.
배우자가 없는 독신소득자는 연간 세액에서 40만 원 정도의 차액이 납니다.
달라요? <gasps>
어.
네, 결혼을 하시고 아이를 낳아야 세금을 줄이실 수 있습니다.
그렇구나.
아, 그렇습니까?
아, 일단
네.
<laughs>
<laughs> 결혼하셨죠? 네.
네.
아이를 하나 더 <laughs>
네.
음.
보시는 것도 괜찮고.
<laughs> 적극 추천드립니다.
아, 그렇군요.
그렇구나.
그래요. 그러면 어영부영 이렇게 막 미루지 말고 지금 미리 우리 대표님 얘기 잘 듣고 잘 준비해서 좀 챙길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 들어요.
네. 네, 네. 네. 네.
음.
근데 만약에 1년 쭉 잘 안 다니고요. 더 좋은 데가 있어서 제가 몇 개월 다니다가 또 다른 데로 가면 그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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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연말정산은 현재 근무하는 회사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전
네.
음.
근무지에서 서류를 발급받으셔서 현 회사에 제출하셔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네.
음.
뭘 제출하면 되나요?
아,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과 근로소득, 네, 전 회사에서 당연히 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걸 주나요? 아.
아, 그렇군요.
네.
음.
대표님은 세금 좀 잘 아세요?
전 죄송합니다.
<laughs>
저기 연말정산이라는 말 자체도 한 20년 전에 한번 들어봤던 것 같고,
예. 그래도 사업을 하시니까 세금을 뭐 좀 내실 거 아니에요, 그죠?
뭐 부가가치세나 뭐 저기 종합소득세나 뭐 이런 거는 내봐서
네. 네.
근데 이게 용어가 되게 어려워요.
알겠는데, 그러게요,
네,
용어가 지금
그러게요.
맞습니다.
방금 말씀하셨던 그 뭐 원천징수 의무자에게 원천 근로소득 원천징수부 사본을 제출해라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네. 네. <laughs>
<laughs> 말이 좀 어려워요. 좀 아까 보면 소득공제, 뭐 과세표준 이런 얘기들 있잖아요.
네.
그건 좀 쉽게 좀 설명해
네네.
제가 잘 모르니까 저를 상대로 좀 쉽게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어려워요. 예.
아, 이제 연말정산이라고 하는 건 내가 받았던 총 급여액에서 내가 여러 가지 뭐 부양의 의무를 지고 있거나 내가 보험료나 의료비를 쓴 나머지를 공제하고 이제 납부하실 결정세액이라는 게 정해집니다.
네. 음. 네.
그러면 그
음.
아.
결정세액에서 또 나라에서 세액공제라는 걸 해드리는 부분이 있어요.
아.
그것을 빼고 나머지 실제로 순수하게 납부세액을 계산하게 되는 게 연말정산입니다.
아, 그러면 제가 잘 이해했나 좀 알아봐 주세요.
네.
그 1년 동안 내가 받은 모든 소득, 뭐 식대 그것도 다 포함되나요?
네. 네, 포함됩니다.
뭐 차량 지원비 이런 것까지 다 포함 모든 금액 중에 우리 부양가족이나 내가 그동안 공제할 수 있는 그 서류를 제출하면 그동안 우리 월급 받을 때 그 돈이 세금이 빠져나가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그거 낸 거에서 차감해서 돌려주거나 더 내거나 뭐 이런다는.
네네. 네. 네, 맞습니다. 정확히 이해하셨어요.
아, 그래요.
근데 일반 직장인들이 소득공제 항목을 좀 이해를 하고 있나요?
네. 아, 대부분 이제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라는 서비스를 국세청에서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다들 잘하고 계신데요.
음. 음.
주로 뭐 보험료라든지 주택자금에 대한 공제, 개인연금, 그리고 이제 신용카드 사용하신 것,
음.
음.
그다음에 뭐 의료비, 교육비, 그리고 기부금 이런 것들을 주로 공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그게 좀 궁금한 게 있거든요. 그 그 부양가족 개념이 있잖아요.
네.
뭐 직계, 존속, 비속 이 공제 범위나 안 되는 범위 뭐 이런 게 좀 사실 궁금한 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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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는 이거 뭐 지금 언어를 지금 배우고 뜻을 배우고 있어서 죄송합니다.
네.
<laughs> 그렇습니다.
우리가 너무 몰라 가지고.
직계 존속이라고 하는 그 대상이 부양 가족의 대상이 만 60세 이상인 부모님을
음.
아.
지칭하는 건데요.
네네.
아.
뭐 시부모님도 괜찮고 친정 부모님도 괜찮고 다른 사람들이 공제받지 않는 그런 부분이 있으면 본인들이 공제받으시면 되고요.
음. 아.
직계 비속이라는 거는 만 19세 미만의 자녀를 말합니다. 그래서 19세가 넘어가면 만 19세가 넘어가면 부양가족 대상이 사실은 안 됩니다.
아. 저 수입이 없는 자녀여도요?
음.
네네. 단 그런 자녀에 대한 교육비를 본인이 부담하고 있다면 자녀에 대한 교육비는 공제가 가능합니다.
아. 아. 네.
그럼 그 가족이 꼭 같이 살아야 공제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다.
음.
등본상이나 따로 등재가 되어 있으셔도 실제로 부양하고 있다고 주장을 하시면 공제가
음.
음.
가능합니다.
그 근거가 없는데도 어떻게 그게 확인이 될 수 있죠?
네. 근거는 있죠. 내 부모라는 근거가 있죠.
아, 그것만 제시하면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음.
그러면 그 장인 장모님 그다음에 우리 어머니 아버님까지 다 가능한가요?
네. 네, 가능합니다.
음.
아. 저는 사실 지금 갑자기 궁금한 건데 두 부부가 다 맞벌이면 어느 쪽에 그걸 올리는 게 더 유리해요?
네. 소득이 많은 쪽에서 부양가족 공제를 받으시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아 그렇군요. 아.
그러면 제가 갑자기 지금 궁금한 게 하나 생겼는데, <laughs> 예.
갑자기 궁금한 게 많이 생겼어요.
저기 그 부모님이 계시지만
<laughs>
네.
그 자녀분들이 한 두세 명 직장 생활 할 수가 있잖아요.
네.
그럼 그 직장 생활 다 하는 사람들이 다 공제를 받을 수 있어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음.
한 분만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 중에 한 명, 자녀분 중에.
네. 네.
아, 예.
잘 협의해야겠네요.
대신에 네, 자녀분 중에 소득이 가장 많으신 분이 공제를 받으시고 나중에
음.
네.
밥을 사시면 되시겠죠.
아, 그렇군요.
<laughs> 그런
네.
<laughs> 음.
방법이 얼마나 공제받는 거예요, 그러면?
연간 이제 150만 원 한도 내에서 이제 공제를 받으시는 건데 소득 공제로 받으시는 거라서 그래도 인적 공제가 가장 큽니다.
음. 아 그래요?
음.
그래. 근데 이제 지금 얘기를 들어보니까 우리가 그거를 직접 서류를 챙기는 건 아니죠?
네네. 서류는 주로 이제 홈택스에 들어가시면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라는 그 난이 있는데요.
네.
거기에 들어가시면 물론 이제 개인정보이긴 하지만 국세청에서 의료비라든지 교육비라든지 보험료, 신용카드 사용액까지 전체를 다 다운을 한 번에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자동으로 다 들어가 있어요, 거기에?
음.
네, 자동으로 들어가 있는데 이제 열람할 수 있는 자격은 본인의 공인인증서로 로그인하셔서 본인만 열람하실 수 있는 거죠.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그거를 제출하셔서 이제 회사에다 제출하시는데 회사에서 이거를 예를 들면 이제 근로자들 말씀하시기를 회사에서 알아서 해주세요 하시는데 개인 정보기 때문에 알아서 해드릴 수는 없고 그런 절차를 거쳐서
어. 본인이. 네.
그러면 일반인 직장이 회사에서도 할 수 있고 내가 스스로 국세청 홈택스에 들어가서도 할 수 있고 이렇게 되는 건가요?
제출하셔야 됩니다. 계산은 해보실 수 있지만 신고는 아까 말씀드렸던 원천징수 의무자가 해야 되기 때문에 회사에서 반드시 하게
음.
회사에서.
됩니다.
그렇군요.
네.
그렇군요.
음.
그러면 작년하고 올해가 좀 달라진 게 있나요?
네, 달라진 부분이 코로나 때문에 좀 몇 가지 있는데요.
네네.
일단 신용카드 공제율이 특정 월에 한해서 좀 상향 조정됐습니다.
네. 특정 월이라고 하면?
네, 2020년 3월 사용분은 기존 공제율보다 2배.
네. <gasps> 아.
음.
네, 그리고 4월부터 7월분 사용액은 사용액의 80%까지를 공제해주기로 코로나 때문에 다시 결정을 했고요.
아. 와. <gasps> 그랬구나.
네, 그런 혜택도 좀 드려야 아무래도 신용카드 사용액이 높아져야 자영업자들도 이제는 혜택이 없어졌습니다.
예. 예. 이제라도 막 쓸까 했더니 안 되겠네요. 아,
저
<laughs>
그렇군요.
그러면은 연봉이 뭐 한 1억 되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 한 4천 정도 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신용카드를 써요.
네.
그러면 그 공제율이라는 게 예를 들면 어떻게 계산되는 거예요? 1억 쓴 사람과 5천 쓴 사람이 있었을 때.
아, 당연히 차이가 있습니다.
음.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은 공제율이 적고요. 돈을 적게 버시는 분들은 공제율이 높습니다.
음. 그렇구나.
아. 참 보면 직장인들은 숨길 수가 없네요.
네. 네, 유리지갑이라고 하는
그대로
유리지갑 맞아요.
이유가 네.
바로 월급 받을 때 차감하고 그다음에 쓴 거 다 알아서 국세청에서 다 모아놓고.
네. 네.
<laughs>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 좀 더 환급받을 수 있는 팁 마지막으로 그런 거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네. 이제 뭐 여러 가지 그런 게 있겠지만 내가 주로 신용카드를 많이 쓴다. 그러면 요즘은 체크카드 사용 비율이 조금 더 공제율이 높기 때문에
네.
음.
체크카드.
신용카드보다는 체크카드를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아. 네.
그리고 이제 절세 계획을 알고 미리 계획을 수립하셔야 되는데 아까 말씀하셨던 맞벌이 부부인 경우에는 소득이 높은 분이 공제를 많이 받을 수 있는
네. 아, 네.
아.
그런 쪽으로 보험을 가입을 한다든지
네.
음.
예, 그런 식의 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용카드를 사용하시는 게 의료비하고 의료비를 신용카드로 사용하시는 경우에는 의료비에 대한 내용을 별도로 취합하셔서 제출하시면 공제를 추가로 더 받으실 수 있는
어.
아,
부분이
아, 그런 것도
그래요?
있습니다. 네, 네.
있구나.
어.
네.
그러니까 신용카드 공제율보다 의료비 공제율이 높기 때문에
음.
음.
네.
분리해서 공제 받으시는 게 유리합니다.
아.
아, 그렇구나.
네네. 좋습니다. 근데 이거 좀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 자영업자 세금이 또 궁금할 것 같아요.
네.
저희가. 그쵸?
사실 저는 그게 더 궁금했는데 오늘 연말정산이라고 해서
<laughs> 아, 한 번 더 오셔야 될 것, 한 번 더 나오셔야
네.
<laughs> 네, 아 진짜 다음에 한번 나오셔야 될 것 같아요.
될 것 같아요. 예, 예.
자영업자들 궁금한 거 많거든요.
근데 어떤 분은 그 부가세 같은 거 막 신고할 때 그냥 맡기세요라고 하지만 알고 맡긴 거는 다른 것 같다고 하셔요.
네. 그렇죠. 본인이 관리를 하시고 이제
예.
음.
음.
신고를 하실 수는 없지만 대행을 의뢰하시더라도 내가 알고 대처하고
음. 예.
그렇죠.
준비하시는 것과 모르고 하는 건 차이가 많습니다.
예. 그래요.
그런 것 같아요.
이참에 우리 약속을 하시죠. 우리 한 달에 한 번 정도 나오셔서 세금 방송을 좀 <laughs>
음. 아, 바쁘신 분인 걸 알고 있는데. <laughs>
아,
우리 정이마을을 위해서
네.
네.
세금에 대해서 한번 와주시면 계속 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정이마을도 이제 소규모 자영업자들이 많으시니까
약속. 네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네네.
네, 도움이 된다고 하면 제가 여러 가지 팁을 좀 준비해서 또
예. 그리고
음.
뵙겠습니다.
질문 수시로 받아서 제가 잘 모아놓을게요.
네.
그래서 그것도 상담도 해주시고 약속하셔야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귀한 자리, 귀한 시간, 아우 저는 모시기 되게 어려웠는데 바쁘셔가지고 저 너무 감사드려요.
아니 벌써 다 시간 됐어요? 왜 그 마무리 멘트를 하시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네. <laughs> 예, 저 계속 얘기하고 싶지만 저희가 또 뒤에 기다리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좀 하고요.
<laughs> 예. 아, 그렇군요.
네.
어떠셨어요? 오늘 이제 방송 처음 나오셨는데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아, 세금이라는 게 아무리 쉽게 말씀을 드린다고 해도 일단 마음의 문을 닫고 들으시는 부분들이 너무 많아서
어려워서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어려워.
네, 네. 그래서 조금 더 쉽고 편안하게 아실 수 있도록 제가 설명을 좀 최대한도로 잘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아, 네.
아,
다음에도 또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요. 오늘 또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박은하 사무장과 함께하는 정이마을 톡톡. 네, 어서 오세요, 사무장님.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정왕이동의 미녀 공무원. <laughs> 우리 박은하 사무장님 오늘도 함께해 주셨습니다.
아유, 쑥스럽네요. 네네.
<laughs> 이제 막 익숙해지실 것 같아요. 매번 제가 미녀 공무원.
아니에요. <laughs> 네네네.
<laughs> 네, 잘 지내셨죠?
잘 지냈습니다.
날씨도 막 추워지고 건강하시죠?
네네.
네, 좋아요.
네네. <laughs>
오늘도 우리 마을 소식 또 준비해 오신 거 함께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난번에 이제 말씀 한번 드렸었는데 저희 시흥시가 인구 50만 대도시 진입하기 위해서 좀 노력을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번에는 좀 특례 좀 구체적으로 내용을 좀 가지고 왔습니다.
네. 아. 네.
일단 이제 올해 인구 50만이 되면 2021년, 2022년 이렇게 2년간 유지를 하게 되면 2022년부터 좀 특례가 주어지는데요.
네. 네. 네.
첫 번째로는 이제 2020년도부터 대도시 특례 사무처리 34개 분야, 특히 도시개발구역 지정이나 도시정비 계획 수립 등 120개 사무에 대해서 주도적인 정책 수립과 신속한 추진이 가능해지고요.
네. 음. 아.
두 번째로 이제 2022년부터 도세조정교부금이랑 행안부의 그 교통교부세가 있어요. 요거 210억 정도를 저희가 추가 확보가 가능해집니다.
음. 아.
그러면 이제 시민의 삶 질 향상을 위해서 예, 좀 돈이 중요한 재원으로 쓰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겠네요. 네네. 네.
그리고 2022년 7월부터 부단체장 직급이 지금은 3급이거든요.
네.
2급으로 상향이 됩니다. 그래서
음.
아.
이 모든 특례를 받으려면 올 안에 꼭
음.
어.
50만을 채워야 되고요. 지금 한 4천 명 정도가 좀 부족한 상태입니다.
아, 그래요. 작가님 뭐 준비하고 계신 거 있으세요? <laughs> 저는 저기 서울로 이사간 그 저 주소 가져간 딸 다시
네네.
어.
데려오려고 지금 <laughs> 이주하라고 네, 그러고 있습니다.
아유, 예, 감사합니다. 예, 한 명이 예, 너무 소중한. 아, 예, 감사합니다.
네네. 네.
예, 그래서 좀 그 특례를 담아서 이렇게 좀 저희가 또 홍보 전단지로 또 만들었어요.
아, 네.
그래서 이제 요거도 네.
네네. 저 가까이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어디지?
<laughs> 저기 있습니다.
<laughs> 네네네네.
카메라 저쪽입니다. <laughs> 네네네.
잘 보이네요.
잘 보이네요.
예.
네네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부동산이나 좀 그 오피스텔 여기 MTB 쪽에 예, 그래서 저희 좀 동장님이랑 같이 나가서
네. 아.
음.
예, 좀 홍보 활동하고 적극적으로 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고생 많으십니다. <laughs> 네.
많은 분들 아직 전입신고 안 하신 분들 <laughs> 꼭 전입신고 좀
네.
아, 그렇군요.
부탁드릴게요.
네.
네네. 다음으로 시흥시 서울대 스누쿱 수강 신청 안내드리겠습니다.
음. 네.
스누쿱이란 시흥시와 서울대가 협력하여 운영되는 센터 기반 교육 프로그램으로 서울대학교 소속 강사진이 시흥으로 찾아와 시흥의 학생과 학부모를 대상으로 다양한 교육과정 진행을 말합니다.
네. 네.
11월에는 6개 프로그램을 모집을 하고요. 신청 방법은 서울대 교육협력지원센터 홈페이지 회원 가입 후 수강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서울대 교육협력센터라는 홈페이지에 회원 가입을 하고 하면 된다는 말씀이시죠?
예, 예. 네. 예, 예.
예.
예, 문의는 이제 서울대 스누쿱 센터 02-880-4472번으로 해주시면 되겠고요.
네.
다음으로 저소득 주민을 위한 경기도 부동산 중개보수 지원 사업이 되겠습니다.
어.
요거는 지원 대상자가 1억 이하의 주택 매매 계약 및 전월세 임대차 계약 체결 시 지급한 부동산 중개보수를 최대 30만 원까지 지원해주는 사업이고요.
아. 와.
2020년 1월 1일 계약 전부터 이제 적용이 됩니다.
네.
지원 대상은 국민기초 생활보장법에 따른 국민기초생활수급자가 되겠고요.
네.
자세한 사항 알고 싶으시면 저희 행정복지센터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예. 하나 더 제가 홍보를 드리면 여기 지금 활동하시는 분들 방송 이렇게 많이 들으실 텐데 저희가 요 2기 모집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와 함께 그 정이마을 방송국에서 활동할 2기 분들 지원하실 분들이 계시면 예, 그 행정복지센터로 전화 주시면 신청 가능하시고요. 시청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신청서 있거든요. 다운로드 받으시고 신청해 주시면 더 풍성한 우리 방송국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래요. 우리 이제 오늘 사무장님, 뭐 오늘 사무장님한테 하실 말씀 없나요? 되게 조용히
아니 저는 그 첫 번째 거 <laughs> 아직도 그 50만 되면 행정적으로
<laughs> 조용히.
네.
지금 많은 그 좋은 점이 많이 있잖아요.
네네.
아, 사무장님 긴장하시는 것 같아요.
네네.
<laughs> 근데 실제로 우리 주민들이
<laughs>
네.
좀 피부로 느낄 수 있을 만한 게 뭐가 있을까요? 그 50만이 넘었을 때.
일단 이제 위상이 예, 좀 높아지는 거죠.
혹은 시흥시에
왜냐하면 왜 수원 막 이러면 정말 좀 대도시 느낌이 들잖아요.
그쵸.
네.
예, 그런 식으로 좀 나는 좀 대도시 살고 있다.
<laughs> 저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laughs>
저 처음에 여기 이사 올 때 시흥이라니까 어디냐고 물어봐서 안산 옆에 이렇게 얘기했었어요. 진짜.
아, 맞아.
그래서
네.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이제는 좀 시흥 그러면 아, 시흥 옆에 안산 이러는.
예. 예, 도시의 좀
<laughs>
<laughs> 네네.
브랜드를 좀 높이는.
그랬으면 좋겠다는 생각 들어요.
그렇구나.
네, 네.
그래요. 오늘 이제 좋은 소식도 많이 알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추워진 날씨 감기 조심하시고요.
예, 감기 조심하세요.
네. 예, 저희 마무리할 때까지 같이 해주세요.
네. 네.
네, 좋습니다. 그래요. 여러분들은 혹시 그 유척이라는 거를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유척이라는 말. 요게 한 20cm 정도 길이의 놋쇠로 만들어진 사각 금속 막대라고 합니다. 이게요, 조선시대에 왜 암행어사가 가지고 다녔던 측량 도구인데요. 우리는 암행어사 하면 마패만 생각하시잖아요. 암행어사에게 마패가 징벌의 상징이었다면요, 유척은 공정함의 상징이었습니다. 그 부패한 탐관오리가 구휼미를 나누어 줄 때 정량보다는 적은 대박으로 쌀을 주고요. 세금을 거둘 때는 정량보다 큰 대박으로 쌀을 걷어서 백성을 수탈하는 범죄, 요거를 적발하는 도구가 이 유척이었다고 합니다. 힘과 권위를 가진 마패의 존재는 많은 사람들이 잘 알고 있는데 백성을 보호하는 정의의 도구인 유척을 아는 사람은 흔치 않은 것 같습니다. 암행어사의 유척처럼 보이지 않는 곳에서 공정하고 정확하게 판단하고 가려주는 사람들이 더 많은 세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세금 이야기를 하면서 월급쟁이들의 유리지갑만큼이나 모든 사람들이 공정할 수 있도록 많은 것들이 제도화되었으면 하는 바람 또 제가 가져봅니다. 11월 둘째 주입니다. 겨울이 우리 곁으로 점점 다가오고 있어요. 청취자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 또 금요일인데 행복한 불금 보내시는 정이마을 포커스 가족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정이마을 포커스 마을 DJ 이정숙이었습니다. <laughs>